안녕하세요. 최근 메트로마닐라 곳곳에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화요일 필리핀 카톡매일 뉴스를 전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마닐라 중앙우체국 화재 사건으로 인한 부상자가 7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재산 피해는 약 3억 페소로 소방서는 추산했습니다. 두 개의 구조물이 화재 피해를 입었습니다. 우체국은 소실된 소포에 대해서는 보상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포들에 대한 보험이 들어있습니다. 한편 이번 화재로 우체국 박물관에 보관 중이던 기념우표 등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우표들도 소실되었습니다. 일부 주요 자료들은 다른 우체국의 사본이 존재합니다. 향후 며칠 동안 우체국 업무는 인근의 해외 수상 우편물류센터 건물에서 이뤄집니다. 화재는 일요일 저녁 11시 41분 발생하여 월요일 오전 5시 54분에는 화재 최고 경보 단계인 1단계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7시 22분부터 불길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우체국 화재와 관련하여 상원의원 로빈 파딜라는 상원이 역사적 가치가 있는 건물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마닐라 중앙우체국 화재 사건으로 중요한 문화적 유산을 잃게 되었다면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건부는 다가오는 태풍이 슈퍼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있어서 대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지역 재난응급구조팀들과 연락하여 위급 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응급 상황을 대비하여 비상식량, 구급약품, 코로나 보호장비 등을 미리 준비해두라고 했습니다. 태풍은 금요일이나 토요일경에 필리핀 영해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통계청은 중앙우체국 화재 사건과 관련하여 손상된 필시스 아이디는 마닐라시로 배송되던 아이디들만이라고 했습니다. 아직 얼마나 많은 아이디가 파손되었는지 파악 중입니다. 파손이 확인되면 재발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매해 2월 1일을 히잡의 날로 선언하는 법안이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히잡 및 다양한 전통 의상들의 날을 선정했습니다. 2월 1일은 본래 세계 히잡데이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성을 촉진하고 다른 종교 문화적 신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차별을 반대하고 평등을 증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선관위는 6월 5일 총기금지 예외조치 신청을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평화로운 선거 진행을 위해서 정확히 권한 있는 사람들만 총기를 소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신청은 7일에서 15일 정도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총기 소지 금지는 8월 28일부터 11월 29일까지 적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시간 스크린을 사용하는 나라 2위로 조사되었습니다.
매일 9시간 14분을 휴대폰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루 3분의 1의 시간을 휴대폰에 쓰고 있습니다. 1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58.2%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사람 29%는 디지털 의존증이 아시아에서 가장 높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학생 복지를 위해서 주말에 숙제를 영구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샘 베르소자 하원 의원은 휴가 기간 동안에 너무 많은 과제가 학생들을 발달시키지 못하고 도리어 짐만 되고 부모에게도 짐을 지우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2022년 조사에 따르면 필리핀 학생들은 선진국과 동일한 시간을 공부에 투자하지만 실제 학습은 적다는 결과입니다. 교육부는 교사들에게 너무 과중한 과제를 내지 말고 합리적인 정도의 양을 제출하라는 메모랜덤을 교사들에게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이것을 법으로 만들자는 의견입니다. 베르소자 의원은 근로학생, 학교를 마치지 못한 부모, 생계를 위해 이미 피곤한 부모 등을 고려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돌멩이가 귀에 들어간 후로 한 달 동안 고열과 두통으로 고통받는 8세 소년의 소식입니다. 빵가시난의 제임스라는 소년은 면봉으로 이것을 꺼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보건소에 데리고 갔습니다. 소년의 새아빠는 하루 400페소를 받는 건설 노동자로 비싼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GMA 카푸소재단은 소년을 지역 의료센터로 데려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귀가 감염이 되어 염증이 심했고 이로 인해 두통과 열이 났던 것입니다. 병원에서는 귀에 돌을 제거했습니다. 염증만 낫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만약에 귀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그대로 두고 병원을 찾으라고 조언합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Ito ay nasusunog, apoy. Ito ay nasusunog, apoy.
불이 났어요, 불이야 라는 뜻입니다. 반복해 볼까요?
Ito ay nasusunog, apoy. Ito ay nasusunog, apoy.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뉴스 유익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